보자. 너 뭐 했어? 너네 뭐 할 거야?
저 지원병이에요, 형. 지원병.
지, 지원병 뭔데?
스나이퍼.
아이, 사람 답답해. 찬이 너 뭐 했어?
저 아직 안 골랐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스나이퍼.
돌격은 뭐야?
<clears throat> 탱커 같은데요?
어, 돌격은 기어줘 보는 느낌인데?
그 방패 들고 앞에서 싸우는 거 있어요.
어, 방패를 올려서 마, 방어를 하나?
네, 방어하면서 쏘는 거예요. 방어하면서.
오, 신기하다. 단점은 뭐야?
음, 장거리 공격이 좀 안 된다는 거?
야, 게를링건도 있네.
네, 그게 전투.
그게 제일 재밌어 보인다.
저 존나 재밌어요, 형. 쏘는 맛이 있어요.
단점은?
거의 없어요. 단단해요, 애가.
저, <clears throat>
아, 그 Gatling 쏠 때 <clears throat> 그 총알이 너무, 네, 이속이 느려지고 좀 이게
이속이 느려진다? 찬이 너 뭐 할래?
뭐라고 해야 돼?
저 원, 원조?
원조가 그거 유, 유, 유탄 발사기.
아, 뭐하지?
워록에서 했던 게 기억나가지고.
돌격하지, 전투하지, 뭐하지, 둘 중에?
모녀 형은 전투 스타일.
돌격은 아닌가?
아예 모녀 형이 돌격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런가?
네.
전 그냥, 그냥 원차, 원조 할게요.
여러분들 이 둘 중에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나요?
난 전투.
나는 컨트롤에 자신이 있고 극딜을 원한다. 지원. 돌격이랑 전투의 차이는 뭐가 있죠, 여러분들?
대시가 되냐 안 되냐.
대시가 뭔데?
달리기.
누가 되고 누가 안 돼?
돌격이 되고 전투가 안 돼요.
아니 왜 돌격은 대시가 되는데 왜 전투는 도, 대시가 안 돼?
전투는 Gatling 들고 있잖아요. 무겁잖아요.
남자라면 역해지.
아예 당연하죠.
근데 돌격으로 해야겠어. 아, 생긴 게 다 왜 이러냐 애들.
<laughs> 다 똑같, 다 똑같이 생겼어요.
육 번까지밖에 없네.
기대하시면 안 돼요.
삼 번 내꺼. 아, 사 번이 피부는 더 하얀 것 같은데. 머리 머리 스타일 같은 거 못 바꿔?
어, 나 몇 번인지 모르는데. 거기서
그런 거 없나?
예, 없는 걸로 기억하는데.
발목이 왜 이렇게 길지 캐릭터가?
아, 고민된다. 캐릭터 만드는 거 다 족같이 생겨가지고. 샤니 나 얼굴 뭐로 했어?
저 사 번.
나 삼 번 해야지.
나 몇 번인지 기억 안 나는데. 큰일 났네.
머리 색깔이 뭐예요?
나 머리 색깔 갈색 단발머리.
은비경은요?
나 검은색.
다 고만고만하네.
그러면 한 오, 육 번?
다 못생긴 건 똑같아. 대충 골라.
게임 시작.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나 왜 총 두 개 들고 있어?
원래 좀 두 개씩 들고 있어요.
저렇게 체력이 좋은데 게를링건 들고 못 뛴다고? 총이 얼마나 무거운데.
<laughs> 겁나 무겁다는 거죠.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형 이제 그거 맞춰서 가세요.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왼쪽에 어디 뭐 있는데?
저 화살표 있잖아요. 길. 노란색.
보상이 발생했대?
아니요 형, 형 밑에 밑에 보시면은 화살표로 갈아놓는 거 있잖아요. 길. 노란색 길.
어디?
형 발 밑에 발 밑에 형 발 밑에.
아, 아, 아.
저희 언제 만나요?
기다려봐. 이거 하고 만나야 되는 것 같아. 퀘스트 하고서 만나야 되는 거지?
얍.
이렇게 게임이 끊겨.
그래요?
옵션을 바꾸시면.
전 아직 안, 안 끊기는데.
음. 방장복은 뭐야 이거?
어 왠지 모녀 형인가? 모녀 형.
너 어딘데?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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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뭐 씨발 기모노를 입고 전쟁을 가겠다고? 어?
<laughs>
파티 초대 어떻게 하는 거야? 파티 초대 없어 이런 건?
있어요. 일단 친, 예, 친추해가지고 들어갔다 해야 되는데.
친구 친구 받아와. 샤니 어딨어?
저 채널 사, 아, 일 인.
아니, 그 채널 일 타운 오로 넘어와. 채널 누르면은 마을 선택이 있, 마을 선택이 있어.
아, 예, 봤어요.
거기 타운 오로 넘어와.
퀘스트 어디,
왜 반짝반 왜 에프오는 캐시 상점이 빵 반짝반짝 이거 에프오 왜 반짝반짝거리는 거야?
어, 샤니야.
캐...
그거 그 키샤라고. 샤니야 D D D D D D.
씨발 설마 했는데 진짜.
샤니야 D! 어디가?
어디, 어디, 어디요?
어디가 어디 어디 어디가 어디가 여기 있잖아. 너 앞에 있잖아.
어 씨발 게임 존나 훌륭하네 생각보다.
어.
샤니 자꾸 어디가? <laughs>
샤니 어디 있는데?
형 앞에 있잖아요.
어디?
형 바로 앞에. 여기 여기.
존나 띠껍다 표정이.
<laughs>
<laughs>
자 오늘 한 분, 자 오늘 한 분을 모셨습니다. 기다려봐.
야, 이거 엔초 하면 볼만할 텐데. 진짜로 볼만할 텐데.
그거 어디서 났어, 옷?
보통,
뭐야?
그거 옷 어디서 났냐고.
이거 새드엔드
안녕하세요.
어서.
님이 주셨어요.
너 어딨어?
저요?
어.
저 뒤에
그 아이디 뭐야?
천심헌터즈요.
존나 씨발 닉네임 존나
헌, 헌, 헌터즈님이 주셨어요.
닉네임 존나 이상하네.
보통 전쟁 갈 때 막 이런 옷 입고 가나요?
저렇게 하면 기싸대기 존나 맞지. 하지만 나도 기싸대기 맞으려고 하노. 아, 이런 거 말고 좀 간지나는 옷 없어?
그게 간지나는 건 그렇게 없어요. 근- 그리고 전부 다 기간제라서 영구제가 별로 없어요.
이거 어디 보면 뭐가 좋은 건데?
그냥 없어. 이거는 영구제라서 이벤트로 주는 거라서 사격 피해 입는 거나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전부 기간제로 있어서
필요 없어. 일단 천대, 천대기 하지 않겠다. 의존하지 않겠다. 우리 일단 파티를 해서 그 <clears throat> 퀘스트를 같이 깨봐야 되지 않을까?
음
그 일단은 방 만들까요?
음, 방 만들어봐. 머리 색깔이 마음에 안 드네. 검은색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기도 머리 색깔만 이런 거 바꿀 수 있나?
아니요. 그냥 아바타 입으면 바뀌어요.
음.
뭐야, 계속, 계속 자꾸
초대 보냈어요?
아, 여기 나 몰라.
초대를 보내네, 누가?
그거 환경 설정 들어가서 그 친구만 초대하는 걸로 바꾸시면 돼요.
아,
이게 막 초- 사람이 없으니까 막 초대해서
보자. 한번 해보자 그러면.
아, 빨리 오셔요.
너 빨리 방으로 들어와. 방, 방으로 들어와.
음,
저 들어와졌나요? 아, 들어왔구나.
어, 왔어.
방제 좀 알려주세요. 비번
사오오칠이요.
어, 나 이 친구 돼, 친추 돼 있어서 그냥 될 텐데?
아, 저 클랜으로 초대 밖에 있어서 그 비밀번호 좀 알려주세요.
아, 기억 안 나는데? <laughs>
잠깐만요. 친구로 초대 바꿀게요.
큰일 났네.
네, 초대 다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야, 야.
근데 아까 뭐 선물 받은 것 같은데 어디서 보지?
빨리빨리 좀 들어와 좀.
원영형 준비.
레디.
갑시다.
마이크 너도 작게 들려. 마이크 소리 안 들려.
아.
오늘 지존 한 분을 모셨습니다. 천심헌터즈라고 자칭 그 하운즈의 역사가 살아있는 지존이라고 하셔서 모셨습니다.
<laughs>
<laughs>
저도 어제 복귀했는데.
야, 갑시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왜 흑백 화면이야?
좋아. 이제 마지막 구역의 정찰이다.
시작입니다. 형 시프트 달리기.
나는 말년이야?
통신 장비들을 다시 점검한다. 본부, 듣고 있나?
총이 안 싸져요.
오른쪽 마우스 눌러. 어, 쏴질 텐데.
어, 됐다.
거리 한복판에 시체가 보여.
총 무기 바꾸는 거 이 번 눌러야 되나?
난민의 흔적은 보이지 않는데.
아니요, 일 번, 일 번 한 번 더요.
일 번, 두 번 누르면 돼요.
감염자다. 왜 이런 가까운 난민촌에 감염자가 있지?
나 왜 쉴드 없어? 나 돌격병한 거 같은데?
그거 쉴드 나중에 퀘스트 하면 받을 수 있어요. 아니면 사거나 해야 돼서.
그런 게 어딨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미션.
여기 송신기를
페린이다!
<laughs>
오염 징후에다가 난민의 흔적은 없어. 이거 불길한데?
몬스터 있어요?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야, 다른 게임 하니까 재밌다. 어?
자, 갑시다. 형, 형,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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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뭐 하는, 이거 미션 뭐 하는 건, 뭐 하는 건데, 뭐 하는 건데, 이거?
형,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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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왜? <clears throat>
이게, 여기 탈출해야 돼요.
제길 불길한 예감이 맞았어.
아, 근데 이거 불편하다, 이거.
에너지가 우글거려.
우클릭 했다가 놓으면 풀려야 되는데 다시 우클릭을 눌러야 돼.
강제 소모전
짜증나게, 귀찮게.
재장전!
어?
재장전!
이게 총마다 고유 총알이 따로 있는 거야?
아, 몰라, 그냥 달려.
아니면 통합이야?
따로 있어요.
따로 있어요.
아,
제가 원조
아, 나,
처리할 수밖에.
병가라서 총알 깔아드리면 그거 드셔도 되고요.
음.
총은 사, 총알은 그 사지 마세요. 그 돈이 아까워서.
일로 와, 임마.
얘들이 안 죽어.
전두엽에다 싸줘야 돼.
이거 형 꽃인데 여기?
어?
그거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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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그거 터지면 좋대. 나이스.
오메 미치.
F 누르면 근접 공격해요.
야, 저 뭐야? 부모야?
어, 샤니 나이스. 아니요, 페린이 형, 페린이 형.
형 F 하니까 재밌어요.
빨빨 문 열어. 분대장 뭐해?
아, 예.
근데 F가 재밌네 여기.
재밌어, F.
내 캐릭터, 내 캐릭터 골반이 존나 큰데.
아, 내 건데.
나도 한번 잡아볼래.
형, 여기,
저쪽도 난리꾼.
어디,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정신 똑바로 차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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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단 한 마리 제 거요.
단순한 정찰 임무가 아니야.
나도 한번 잡아보자.
어느 정도 정리된 것
같이 잡아.
형, F.
같다.
아, 좋고요.
진입하자.
아이씨, 피 튀기는 거.
<laughs>
탄약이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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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탄약 봤어.
아니, 그거 말고. 뒤에 탄약 박스 있는데.
좋았어.
먹었어, 먹었어.
갑시다.
그런 거 몰라요.
이건 뭐야? 수리는.
총 수리하는 거야.
이거 점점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지는 걸.
어?
달려온다.
형, shift 누르고 컨트롤 누르면 슬라이딩 안 돼요?
진짜? 유후! 잠깐만. 이거 어느 게임에 있던 기능인데 이거?
고립되었다가 감염된 생존자들인가?
아, 스태미나 없어, 씨.
탄약을 아껴.
어, 잠깐만.
총알이 왜 이렇게 부족한 거야? 아이씨. 어, 야, 야, 새끼, 어, 씨발.
어디더라?
어, 어.
나 뭐야, 그래.
몸을 어느 정도의 레벨인지 모르겠지만 이래가지고는 백신을 안 맞은
기모찌? 기모찌? 기모찌?
아유, 뭐냐.
민간인들은 사망이 있겠어.
어, 기모찌. 어, 기모찌.
얘들 잡아야지.
기모찌.
야, 왜 안 열냐?
이젠 정찰이고 뭐고 한심하게 여길 떠야겠어.
애들이 날 잡아줬으면 좋겠다.
네?
기모찌.
오세요, 빨리.
어, 찬이님, 어, 없어.
송신기를 작동시키고 이동해.
빨리 와.
찬이님, 요 앞에 서 있어봐요.
어디야?
여기 옆에서 눌러, 문 열어봐요.
어.
앞에 여기서.
이건 샤니가 열어야 돼. 안녕?
뭔데?
어, 뭐야?
<laughs> 아이, 나이스입니다.
아하, 이게 참. 이 초보자한테 너무 안 아닙니까?
당황해. 야, 나 초보자야, 임마. <laughs> 왜 그래? 어머 좀.
이거 뭐야? 페덱스야? 택배 온 거 아니야?
<laughs> 아, 택배.
그냥 깨면 템 줘요, 잡템.
어, 꽃, 꽃.
야, 부모 온다, 부모.
형 수류탄 던져요, 뭐네요. 한 번.
일로 와, 임마.
아, 근데 캐릭터가 조금만 더 멀리 있었으면 좋겠다. 아, 너무 좀 어지럽다. 캐릭터 좀 가까이 있어서. 아, 아, 뒤로 스페이스바 누르면은 뒤로 저기 하는구나.
네, 워록 같아.
예.
그런 걸 알려줘야지 왜 안 알려줬어.
<laughs> 뭐냐, 아시는 줄 알았는데.
모르지, 나 오늘 처음 알았네.
어, 여기? 여기?
갑시다.
어디지?
아, 시프트 손이 먼저.
어, 시, 시체에다 슬라이드 하면 시체가 날아가네.
예.
뭐야 이건? 길이 막혀.
막 움직여져요.
어, 깨알?
길을 막고 있는 상자를 묶어.
어, 뭐야? 어, 어 기모치?
그 사이에 나머지는 엄호한다.
어? 뭐냐, 또 잡혔어?
어, 기모치. 근데 안 풀었어, 일부러.
<laughs> 형 죽어요.
어?
형 죽어요.
아, 저런 여자한테 죽으면은 기분이 나쁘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
<laughs>
전방의 주유소다. 마지막 지역이야.
갑시다.
총 좀 사줘요.
야, 나 돈이 없어.
뭐 이렇게 왜 못 넘어가? 아, 이게 시프트 누르면서 컨트롤이 아니라 시프트 누르면서 스페이스바로 해줘야지.
공명기를 설치한다.
시프트 누르면서 씨발 왼쪽 새끼손가락으로 버튼 두 개 누르라는 거야?
주유소 안에 있는 송신기를 작동시켜.
제작진의, 제작진의 배려 봐서.
쓰러지 마.
이거 뭐예요?
아, 이거
체력 회복하는 거 아닐까?
예, 맞아요. 상, 상처 치료하는 거.
딱 봐도 초록색이면 좋은 거지.
온다.
패딩 뒤에서 뭐하냐?
페리, 페리 형이 친구들 데려왔는데요?
놈들이 몰려오는. 본부, 지금 지원 가능해?
칼 들고
이거 나중에 가면은 요좀 말고 남좀도 껴안아요.
저 칼 들고 있어.
어, 잠깐만.
아, 씨발 죽여버릴 거야 그럼.
그때까지 버티면 된다 이거지.
아이, 그건 아니다. <laughs> 나 왜 남종은 못 봤지?
탄약 보충 완료.
남종 한 번도 못 봤는데?
그게 좀,
여자 좀비 좀 오라 그래봐.
남종 껴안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그 뒤로 가면 좀 있어요. 나오는 애들이.
아, 맞다.
쟤네 다 잡아야 되는 거야?
챌린지 같은 거 하면.
아니요, 그냥 시간만 버티면 돼요.
난 다 잡을 거야.
재장전한다.
계속 나오실 텐데.
슬슬 몰려오기 시작하는데.
이거나 먹어라.
조심해. 놈들은 올 방향을
형,
어, 나,
정하고 오지 않아.
방, 방, 방패 좀비.
나, 수류탄, 수류탄 아군에게 투척되나?
두고 살펴.
오, 뭐야, 잠깐만. 오, 씨, 맞았다.
어?
그거는 칼 잡혀 안 돼요. 큰 거는 안 돼요.
음.
내 뒤에 한 마리 갖고.
야, 차, 찾아왔다, 찾아. 피했어.
찾아.
아, 이게 대신에 장전할 때 다른 행동을 하면은, 다른 액션을 취하면은 저기 풀리네.
네.
이게 장전이 당연한 거겠지만.
어?
주의해. 까딱하다가 놈들보다 먼저 죽는 수가 있어.
뒤에서 칼빵.
나가 있으면 너무 위험한 것 같은데 안쪽에서 그냥 안정적으로 합시다.
에? 오히려 이거 돌아다녀야 재밌어요, 형. 이거는.
그럴 수 있는데? 지금 당장에도 끄고 싶어 있기는.
<laughs>
이거 시간 제한인데 이거 뭐 해야 돼요?
이거 버티면 돼요, 그냥.
그냥 버티면 돼요.
어.
난 이렇게 학살하는 게 재밌던데.
난 파밍하러 가야지.
나는 아무데나 처박히는 게 좋아. 짱 박히는 게.
아이씨.
아, 내가 스나를 했었어야 했는데, 씨. 어디 짱 박히는 스타일이라. 어?
그거 총은 그거 지, 직업 상관없이 다 낄 수 있어요. 지금 바뀌어서.
어?
원래는 안 됐어?
어?
옛날에는 그거 직업에 맞는 총만 쓸 수 있었는데 지금은 바뀌어서 다 낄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직업 왜 있는 거야, 그러면?
맞아, 왜 있는 거야 그러면. 씨.
스킬 쓰라고. <laughs>
아. 아, 그럼 난 Gatling 쓰지. <laughs> 제가, 제가 Gatling 할게요. <laughs>
그러던가 난 권총 들 거니까.
어, 미라 좀비다. 뭐야, 뭐야. 존나 빨라, 이속.
어딨어? 미라 어딨어?
뭐야. 일로 와.
야, 나 방금 개쩔었어. 마쿠서 피했어.
저 크루더는 대가리를 쏴야 돼. 일로 와.
아, 쟤네들도 다 이름이 있네. 브리더네. 성이 뭐야?
<laughs>
네. 반대 아닐까요? 미국이니까?
리더브?
더리브겠지.
아씨.
제한 시간 있다는데 제한 시간 뭐야?
뻐기는 거요.
통과.
아, 깬 거야 이게?
예.
네, 일단 첫 라운드 깨셨어요.
그럼 일 챕터를 깬 거야? 아니면은
일 챕터에 일.
이에프이 녀석들이 이제 세우는구만. 이쪽은 문제 없어.
챕터 일 다시 일이요.
어, 펠린 죽었네?
이제 이 지역도 안전하지 않아. 빨리 여길 떠야겠어.
앞에 있잖아요.
진짜.
본부, 이쪽은 상황 종료다. 다른 부대의 상황은 어떻지?
클라라가 말하고 있는데?
이거 벌써 다음 임무가 정해진 것 같구만.
보스 없나, 보스?
있겠죠.
보스 있는 거는 나중에 가면 있어요.
뒤로 가. 너 보스 안 나중 가면은 화날걸?
저 아무거나 골라가지고 템 나오는 거야? 페이데이인데?
<laughs> 데이데이.
뭐 공방에서는 픽하면 안 돼요.
왜?
이게 게임이. 그게 게임에서 픽하면은 뭐 비매너 같은 게 돼가지고 그냥 공방에서는 그런 게 있어요.
뭐 개소리야, 씨발. 그런 게 어딨어, 씨발.
사람들 친구들끼리 할 때는 뭐 해도 상관없는데
아니, 픽을 하라고 여기서 만들어놨는데 픽을 하면 안 되는 건 뭔 개, 개 같은 논리야?
그게 시간 지나면은 랜덤으로 주, 그게 골라주니까
그게 뭔 말이야?
그게 선택 안 하면은 알아서 먹어줘요.
어.
그래서 픽 하지 말라고 그래요. 막 이제 랜덤으로 먹어야 되니까 그 선택하면 안 좋다고.
완전 롤에서 씨발 소환사 하지 말고 칼바람 말하는 수준이네. 이해할
내가 바로 람머스.
퀘스트 완료해야지.
픽을 먼저 한 사람이 좋은 거 먹을, 확, 먹을 확률이 높대. 어쩔 수 없지 뭐.
네.
그래도 손가락 느린 새끼가 저 안 좋은 거 먹어야지 뭐.
잘 되는 걸 못 본다 이런 거네요.
그렇지.
개 같은 논리네 씨발. <clears throat> 그런 게 있어. 먼저 이런 새끼 임자지. 야, 그렇게 따지면 씨발 이쁜 여자한테 먼저 가서 말 걸면 안 된다는 논리 아니야. 길 가다가 모두에게 동일한 조건을 가지고서 동시에 소개팅을 한다든가 동시에 가서 말을 걸고 그 중에 한 명을 고르라는 소리 아니야. 족같은 논리군. 두 번째 미션은 뭐 해야 되지? 위에 선물이랑 이걸 누르라고요?
만들게요.
어, 이거 하는 건가요? 아, 이게 보상이군요. 이건 뭐지?
오셔요.
방금 했던 거 이름은 뭐야? 우리?
정찰일걸요?
미션 이름이?
예.